미친놈이냐?
<laughs> 미친 새끼인데?
아니, 나 진짜, 아, 나 진짜 바로 직전이었어.
아니, 이 사람들 개무섭네. 짜빠, 도, 도, 도 아니면 개, 도 아니면 개.
아니, 게, 게임이 이기겠다. 팬티에다 지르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잖아.
그렇지. 나는 여기서 개만 안 나오면 되는데, 걸 잡고, 도 나와라. 개, 나쁘지 않아.
윤나, 뭐나, 뭐 나와라.
아, 진짜 도, 도. 아!
신뢰가 될 수 있어요.
야, 이거 발판 됐어, 이거.
안녕, 걸라올 예정.
어?
미션 나한테
어?
어, 윤?
반한 거야?
아.
아, 이거 진짜 아니지. 아, 진짜 아니지.
아니야, 장난이 잡아본다.
어, 미안.
오케이, 오케이. 걸, 걸 나면 봐줌.
미안.
어, 야, 이거 보내겠다, 이거.
으쌰!
<clears throat>
미션이에요.
그렇지.
어, 윤? 걔만 보여줘.
뭐? 아, 레전드.
윤모? 걔?
잠깐만.
어디로 가요?
아, 이건 지, 이건 지름길 타는 게 맞다, 솔직히.
야, 육개로 저거 잡자.
이건 솔직히 지름길 타는 게 맞아, 야.
아,
뭐 아니야, 육개로 저거 잡자.
인간, 인간적으로 이건
야, 야,
육개로
지름길이 맞아요,
야,
저거 잡자.
선생님.
야, 윷, 개보, 윷, 개보, 윷, 개보.
야, 다 조용히 해, 다 조용히 해, 다 조용히 해.
선생님.
야, 육개로 저거 딱 한 번
야, 윷, 개보.
지름길 가서 째세요.
더 던지자.
지름길로 째세요.
야, 윷, 개보.
어디로 가요?
씨발!
야, 윷, 개보.
와.
어차피 나도 잡힐 운명인데.
업고 째겠는데, 이거?
어렵지 않아요.
어, 안, 잡- 안 잡네?
아니야, 저거 안 잡는 게 낫지. 업고 째는 게.
아, 걸, 꺾어.
와, 이러면 내가 주저한데?
<laughs> 기준아, 발판,
나 발판, 야, 내가 발판밖에 더 되냐고, 이러면.
발판 쪼이고.
케이크! 케이크 마스!
와, 우리 발판인데, 진짜?
짜빵이 도.
발판 쪼이고.
아, 걔네. 아, 그, 나 튀어야 됐잖아, 그러면.
어디로 가요? 애교?
아, 진짜 도나 걸 나오지 마라.
안 잡, 백도.
아, 치.
<coughs>
백골.
뭐냐, 이거. 아.
아, 지랄.
어디로 가요?
진짜 지랄.
가자.
아, 진짜 제발.
걸.
<laughs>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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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
주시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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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어? 야, 잡았다, 잡았다!
뭐네?
잡았다, 잡았다! 위에 잡았어!
아!
위에 잡았음!
백도야?
야, 위에 잡았어!
뭐야, 이거.
뭐로 잡아, 뭐로 잡아, 뭐로 잡아.
아, 나, 걸.
그렇지!
백도, 어디로 가지?
이제 알아서 해.
아, 레전드네, 씨.
책임전가 시키네. 야, 그냥 백도로 하나 뒤로 보낸 다음에 윷으로 보내자. 어,
아니, 그냥, 그냥 유수로 넣고, 아, 그치?
아, 이게 낫다, 차라리.
아, 기준아.
어, 어하이,
이걸 잡네. 이걸 잡네.
<laughs>
어하이. 야, 이-
어, 개 나왔어. <laughs> 야, 발판이나
아, 이건
자, 어떻게 할래?
만들어라, 그냥.
이게 맞다. 이건 이게 맞다.
아, 조용.
야, 지랄, 진짜.
발판 쪼이기.
오.
아, 야, 진짜 지랄이야.
<laughs> 성진 개울상해.
<laughs> 아니, 기준이, 씨.
아니야. 야, 너네 진짜 양심의 가책 좀 느껴라.
야. 어, 난 양심이 없어. <laughs> 아, 근데, 야, 이러면 성기준 좋아, 오히려.
야, 오, 뭐, 좋네, 좋네.
니, 니한테 좋잖아.
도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씨발, 진짜.
야, 나 뭐, 아.
너, 자, 뭐 잘못했냐?
내일 복귀라고 그냥 가차없이 가, 보내버리는데?
어, 미안.
아니. 그냥 보내, 아, 그냥, 그냥 보내줘, 그냥.
나였으면 일단 먹었어.
아.
어, 너무해요.
아,
아, 괜찮아. 발판이야, 발판.
내려오자, 이제.
야, 이거 발판.
<clears throat>
와, 이거 다 나도 발판이네.
어디로 가요?
나만 잡지 마, 나만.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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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그렇지!
아, 씨.
자, 들어가자.
야, 업어, 업어, 업어.
야, 어, 야, 개자리 비워두지, 차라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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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개자리 비워두랬잖아.
<laughs> 가자, 가자.
개같은 멸망.
요.
어?
아, 씨, 아, 어?
아, 몰라. 다 잡어. 다 잡어.
어?
아, 야, 지랄, 진짜, 지랄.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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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아!
업어, 업어.
개웃기네.
아, 씨.
다 잡어.
야, 나 좀 앞으로 가자, 나도.
일단 장난이 견제, 장난이 견제. 장난이 견제.
<clears throat>
아, 야!
어, 미안.
자, 조여.
야, 나 진짜 앞으로 좀 가보자, 나도.
아, 뭐야.
아, 맛있죠.
아, 조졌다, 이건.
야, 야, 나,
자, 아무거나 도 맛있어요.
야, 나 여태까지 지금 세 칸만 가보고서 다 먹히고 있어.
꺾다.
안 잡어?
기준아, 너 발판이다, 야.
못 잡음.
<laughs>
와.
씨발, 진짜. 야, 이거 나,
너 뭐냐, 진짜로?
자, 조여. 자, 조여.
야, 이거 나 진짜 이거 지진 일으켜도 되는데?
어지러워요.
야, 미친.
아, 나 이거 진짜 맞냐고, 이게.
야, 기, 기준이 개웃기네.
아무나 잡고, 저기, 장난이 잡아봐.
자, 걸.
<clears throat>
어디로 가요?
걸, 개, 개, 개. 그렇지.
저런.
아.
네?
나였으면 먹었어, 그냥.
자, 주작 한번 해볼까? 진짜 주작이네.
저 개주작이네, 씨발.
어, 잠깐만!
야, 개주작이지, 저거는, 씨발.
야!
야, 저거 좆됐다, 야. 짜빠가 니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위에. 아, 씨발, 이거 개.
개.
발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요게 맞아.
아, 근데.
그렇지.
그렇지! 일단 잡아!
어디로 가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걸나오면 아까비.
애교로 가주세요. 네?
뭐요? 기준이 자살해.
요.
그럼 죽어!
아,
헐.
<laughs>
진짜, 진짜. 야, 나 진짜.
야, 잠깐만, 좆됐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아, 내가 가벼운 베풀어 줄게.
어?
벌써 도착이네.
오, 야.
아, 좋았다.
백도 나와라.
아, 나 진짜.
아, 저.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이게,
야, 그래도, 야, 육 칸에 가면 잘 안 잡혀.
야, 개,
유시 낫겠다, 유시.
거봐, 큰일 날 뻔했지.
아, 그러니까.
<laughs>
나 조질 뻔했네, 진짜.
잠깐만, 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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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거 줄까? <laughs> 나도 살아야지.
어디로 가요?
나도 살아야 돼.
자, 조여.
어, 야, 쟤 저거 조심해라. 쟤 오늘 백도 존나 많이 나온다.
자, 조여.
<laughs> 잠깐만.
<laughs> 아.
개, 기준아, 개.
아, 야,
쟤 뭐, 씨, 쟤 뭐 씌었냐?
나 오늘 진짜, 나 그냥,
<clears throat>
나 자살할게, 그냥.
도걸 나오자. 아, 까비. <laughs>
도거? 도거는 씨발로마?
자, 조여. 아우, 도야, 계속.
어, 야, 개로, 개로 잡자, 개로 잡자.
기준아, 걔 나와야지.
아, 개, 걸 나오는 거 아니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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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오!
오, 오.
야, 걔, 걔, 걔. 어? 야, 야, 뭐하냐, 너 진짜? 야, 너 그냥 보내라, 그냥. 보내는 게 맞아, 이거.
야, 보내, 보내. 어, 엎지 마. 엎지 말고 보내.
보내야 돼, 이거.
어, 그게 맞아. 그렇지.
아, 진짜 지랄이다, 오늘.
백도, 백도.
쟤 기준이 운이 없어.
도네. 짜빠가 도 아니면 개. 도, 도, 도. 짜빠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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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뭐네?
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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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뭐 아니면 도.
어?
어? 에?
야, 걸, 걸, 걸. 야, 개. 잡자, 잡자.
애교로 봐주세요.
걸?
아, 아, 잠만.
아, 위에 잡아, 위에. 모로 잡을 수 있어, 기준이. 모로 기준이 잡아. 모로 기준이 잡아! 야, 모로 기준이 잡아야지, 이거는!
야, 야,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아.
<laughs> 야, 업고 가!
무섭지 않아요.
기준아.
어!
애교로 봐주세요.
아.
개웃기네.
알아서 해, 그 다음에.
아, 설마 뭐가 나오겠니?
어디로 가요?
아, 야, 이건 비상인데, 이러면.
들어가자!
걸.
이 기술, <laughs> 걸 만나오지 마.
야, 잠깐만. 야, 야, 걸 안 돼, 걸 안 돼.
야, 걸게, 걸게, 기준아, 걸게! 야, 이 미친. 잠깐만. 계산을 해보자.
아이씨, 씨.
이게 나, 일단, 일단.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저거 어떻게 잡지?
아.
<laughs>
아. 야, 뭐야, 이거.
야, 어떡할래? 뭐, 뭐 할래?
야, 너 혹시 이거 녹화 따놨냐?
아.
녹화 따놨냐, 이거?
야, 기, 야, 기준아, 내가 자비를, 자비를 베풀어 줄게.
시간, 시간. 와! 야, 잠깐만. 근데 이것도 좆됐는데, 잠깐만. 야, 야, 좆됐다, 좆됐다.
오, 야, 지랄!
야, 좆됐다, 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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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지랄!
이거
<clears thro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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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아니지.
와, 씨발, 지름길인데? 야, 이거 어떡해?
미션 달성!
어? 야, 기준아, 저 잡아야 된, 아, 이거 애매한데?
근데, 씨발, 이름, 지금 이름. 야, 일단 쭉 가, 쭉 가. 이 개로 쭉 가.
아, 기준이 존나 웃기네.
미션 성공!
어?
어, 야, 잠깐만, 개 나오지 마.
설마 걔?
진짜 개 나, 어, 다행이다.
아.
아.
오, 이거 그냥 저 지름길 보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게 뭐냐면은, 얘를 가만히 냅두면은 무조건 얘가 개로 잡을 수 있어. 아니야, 일단은 그러면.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다. 이게 맞아. 일단 이게 맞아.
준이가 도 나오면, 개 나오면 사고인데?
아.
야, 아니야, 아니야. 나 좀, 어, <laughs> 나 잔인한 생각 해봤어.
야, 야, 도모.
도모하자고 할 뻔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도모? 아, 아, 도모 아니야? 도모 아니야? 도모 아니야?
아, 맞긴 해.
야, 진짜 아니야, 그거.
그게 맞아.
야, 이거,
그게 맞긴 해.
야.
어, 도모가 맞아.
미안해, 이거, 이거 우리, 우리 모두를, 위, 우리 모두를 위한 거야.
미안한데, 도모가 맞아. 어,
<laughs> 우리 모두를 위한 거야.
애교로 봐주세요.
아, 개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오히려 안전해.
백, 아, 제발 백도, 제발 백도.
아.
아, 아, 야, 진짜 너 안쓰럽다, 쟤.
제발.
어? 어, 잠깐만.
미션 방긋방긋.
어? 야, 도, 도.
뭐야.
어, 잠깐만.
응, 아니야.
아.
야, 유추로 해놓고, 걸로 알아서 해라. 아니, 걸, 걸, 뭐.
어디로 가요?
야, 발판 만들어줄게, 발판.
아, 그게 낫겠다.
아, 내가 주작 한번 해볼까?
그렇지!
도,
그렇지! 와, 씨발! 오, 씨발, 나 수행했어. 좆됐다.
아, 까비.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좆됐다. 야, 씨발, 컴퓨터에 물 흘렸어, 씨발.
<laughs> 어? 야, 기준아, 발판 가자.
어지러워요.
도.
야, 그냥 걸, 걸로 발, 걸로 발판해줘라.
아, 몰라.
야, 이
아, 몰라.
어. 아, 제발. 제발. 도 아님 걸.
야, 걸라면 어차피 이제 잡아.
개만 아니면 돼, 개만 아니면 돼. 그렇지!
에이.
어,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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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봐줘야 돼, 진짜. 봐줘야 돼, 이거 진짜로.
야. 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사람의 도리가 있어야 돼, 이거.
라, 라따, 라따, 라따.
어? 어?
야.
아, 기준아, 아, 나, 나 봐줄게, 봐줄게, 진짜로.
나 내가 걸려면 어쩔 수가 없다.
아, 나 진짜.
진짜, 진짜 봐줄게.
영등포 대시진, 진짜.
<laughs> 아, 진짜.
인생이 뭐 그렇지.
씨발, 봐줬는데 왜 쳤냐, 개새끼야?
야, 개 나와라, 개 나와라.
어, 야,
아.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어, 넣어, 넣어.
육벌로 그냥 두실?
<clears throat> 그래,
뭐야?
야, 기준이 성불, <laughs> 기준이
말박은 피해야지.
여기도 있는 거야?
성불.
성불.
아, 아, 드디어.
<laughs>
<clears throat> 나도 하나 넣자, 일단.
오케이.
균이 잡아, 균이 잡아, 그냥.
백도, 백도, 백도.
애교로 주세요.
백도, 백도, 백도.
오케이.
에이.
네?
<clears throat>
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아, 자, 도요.
아니, 기준이 억까 진짜 개웃기네.
그니까.
아,
와.
아, 씨발. 아, 씨발, 물 쏟았다고.
개.
아, 기준. 나 진짜, 아, 나 진짜 역대급으로 웃겼다, 진짜.
뭐 그렇지.
백도.
어?
어? 이 새끼가 씨발 봐줬더니, 어? 어?
야, 이거, 야, 겹쳐서,
뭐야?
오, 오, 예,
아, 아, 잠깐만, 어?
어?
예, 예, 예.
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나 잠깐, 나 내절온다.
어?
야, 날 왜 잡아, 미친놈아.
왜? 어? 병신이야? 형 병신이야?
아, 잠깐만, 나 내줘라. 나 너무 억까당해서 내줘라, 지금.
자, 어서 날 따라와봐.
아, 아, 이걸 보내네. 아.
아, 맛이 없네. 나 그거 어떻게 알아, 그러면?
아까비요.
아.
<clears throat>
어디로 가요?
아.
아, 나 진짜 난 무수한 억까 속에서 버텨낼 거야, 나는.
이젠 제가 억가가 아니라 제가 우승 후보야, 씨발. <laughs> 좆됐어. <clears throat>
이걸 런이 답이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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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laughs> 지금 장난이 정체됐고.
어, 미안.
백, 백도. 아.
겹치자.
아, 잠깐만.
겹치자.
야, 니 말이 너무 많아. 씨. 잠깐만. 아, 근데 아, 이거 성기준 주는 거보단 공짜빵 주는 게 나아. 어. 성기준 발판 주는 건 안 좋아 지금.
함께라면 좋아.
<clears throat>
아.
아니, 나 발판이 아니야.
근데 그것도 못 써.
나, 나 두 개 다 나왔, 나 말 다 나왔어, 지금.
야, 이거 발판, 발판 주기는,
그니까, 그니까 앞으로 가는 거보단 안, 어, 앞으로 가면 니 발판 되잖아, 씨발.
발판 주기는 장난이가 너무.
아, 나 그럼 백도 할 수도 있지.
이거 자동 진행으로 되지 않을까?
그게 낫지.
<laughs>
<laughs> 어,
야, 그러면은 니 막 지름길 같은 데서 이상한 짓 함.
백도!
아, 근데 어, 이게 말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어떻게 하실래요?
아, 이거 개랑 도 때문에 옌병인데? 이게 맞다.
어?
아씨, 잠깐만, 좆됐는데. <laughs> 이거 장난이, 장난이 발판 쓸 것 같은데.
얘 좆됐는데? 걔 나와라.
<clears throat>
그치.
네? 애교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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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돌 나와라.
주세요.
걸, 걸개?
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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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성기준 잡아! 위에 성기준 잡아야 돼! 이건 잡아야 돼! 이건 잡아야 돼! 성기준 위에 잡아야 돼! 이거는 진짜.
짜빵아, 모개로 새로
야, 너,
야, 얘 두 개 남았다. 얘 두 개 다 나가 있다고.
나가지고 잡을래?
저거, 저, 저 견제해야 돼.
짜빵아, 모개로 새로 나가지고 잡을래? 모개로 새로 나가서
야, 이걸 개를
둘 다 잡는 게 맞지.
잡자.
내려놓는다고?
둘 다 잡는 게 맞지.
아, 그렇지. 둘 다 잡. 그래, 그게 맞지.
화난 거 아니죠?
근데 씨발, 이제, 야, 공짜빵 잡아라, 이제.
주세요.
아.
어, 야, 좆됐다.
어디로 가요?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야, 진짜 좆됐다. 야, 야, 씨발, 좆됐다, 좆됐다. 야, 좆됐다, 좆됐다.
가자.
<clears throat> 씨발, 얘 왜 또 도야.
아.
야, 기,
아, 이거 내가 돈을 보여줄게.
근데 다 퍼져 있어, 저거.
야, 걸 깔아봐라. 아, 알아서 해. 걸, 어, 그걸로 가든지 알아서 해. <clears throat>
오, 그치.
어, 일단 얘 잡고.
아.
씨발, 지랄하네.
아.
<clears throat>
짜빵아, 백도, 백도.
아!
어, 진짜로?
미친.
어?
잡았네?
아, 야, 미친.
야, 잠깐만, 좆됐는데? 야, 좆됐다.
야, 야, 지랄.
어.
야, 야, 옌병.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야, 진짜 좆됐다. 야, 씨발, 이거 어떡해.
이거거든!
가자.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clears throat>
기진아, 걸, 유신해?
어?
어?
도로 잡고,
어, 잠깐만.
아까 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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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다행이다.
걸이네.
아.
아, 귀찮은데. 야, 유수로 놓고. <clears throat> 아, 얘는 애매하네. 알아서 해라.
아.
알아서 해. 어차피. 근데 가운데 두지 마. 가운데는 안 돼. 가운데는 해봐야. <laughs> 어, 가운데 진짜 해봐야. 왜냐면 니 무조건, 가운데 놓으면 니 무조건 잡혀.
야, 가운데 놓자. 도 안 나온다.
그래서 그래.
야, 도구를 안 나온다.
아, 나 얘, 나 얘 운을 믿을게.
<clears throat> 어, 미,
보여줄게.
오, 진짜로?
지랄하네.
어, 나 진짜 보여줄게.
오, 진짜로?
니 개 나온다, 그냥.
짜빵아.
개 같은 놈아.
씨발, 좆됐네.
<laughs>
예병, 진짜.
아, 내가 기준아 봐줄까?
어, 한 번만 살려줘, 나 진짜.
아, 진짜 봐줘?
야, 꼬리 나자.
어디로 가요?
아, 그래, 봐줄게, 봐줄게.
아, 야, 이건 봐준 게 아닌데, 근데, 씨발.
오케이, 좋았다.
<laughs> 이 새끼, 씨발. 이게 더, 저게 더 좋아, 씨발.
어, 잠깐만, 안 되는데?
어? 어? 야, 잠깐만. 쟤도, 쟤도 근데 문제는 우승 뭔데? 아, 어차피 근데 난 우승 못해, 이제, 씨발. <clears throat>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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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그렇지, 걸.
근데 말 다 나왔냐? 아니네, 공짜빵인데.
솔직히 짜빵이 잡으러 가는 게 맞아, 이건. 이걸 없네.
함께라면 좋아.
아, 공짜빵 말 다 나왔네, 씨발. <clears throat>
네?
아, 잠깐만.
어디로 가요?
시작 한번 들어가자! 아.
근데 이거, 이거 장난이가 유력해, 일단.
야, 잠깐만. 야, 장난이도 있잖아.
<clears throat>
아, 장난이 더 나와야 되는데?
아씨, 거리네.
아, 준이, 제발 개 나와라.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아, 근데 이제 여기서는 뽀록 터진 새끼가 이김. 윷 한 번이라도 나온 새끼가 이길 확률이 높음. <laughs> 어, 이제는.
가자!
아, 제, 제발. 어?
와, 좆됐다. 아닌가? 아이, 저, 야, 오히려 지금
오히려, 오히려?
갑시다!
공짜빵이 기회를 살릴 수도 있고, 야, 넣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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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성기준 넣어! 이건 넣어야 돼. 니 넣어야 돼. 안 그럼 니 죽어.
곧 나의 승리인가?
야, 지금 모두가 지금 우승 후보야, 지금.
아니지, 이건, 근데 준이가 너무
미션이에요.
어!
압도적인데?
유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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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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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와, 이거, 야.
어, 야, 야, 준이 잡아, 준이 잡아.
그렇지!
이거 공짜, 아, 이거 공짜빵 이겼다, 이러면.
어디로 가요?
아, 근데 그러네.
가세요.
짜빵이가 이겼다, 이거.
네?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 내가 모 윷걸 나오지 않는 이상 얘가 이겨.
아, 겨우 왔어요.
에헤이.
에헤이.
하하하.
에헤이. 아, 진짜 이거 성나간다. 짜빵이 도 나와야 된다, 이거.
야, 제, 네가 재미를 알면 백도 해라.
아, 맛없게 나와.
<laughs>
그래서 백도남은 레전드긴 해.
에헤이.
아니야, 오히려 여기선 백도 나오면 공짜빵 무조건 우승이지, 씨발.
그러니까 이거, 도 나와라, 차라리.
<coughs> 제발 백도.
낙, 낙, 낙. 제발 낙.
도 아닌 백도, 도 백도 나, 도 백도 나, 도 백도 나. 씨발.
아하.
네?
얼마 뺏기냐?
아.
겨우 왔어요.
아, 개 노잼.
기준이 퇴장.
아, 나 오딘 당했어라.
<laughs>
야, 셋 다 나갔는데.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clears throat>